안녕하세요, 구로맘입니다. 오늘은 요즘 지천으로 시장에 가면 나오는 이 고구마 줄기를 가지고 볶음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 계절 음식이라 요즘 볶아 드시면 이게 아주 맛이 있거든요. 이 고구마 줄기는 이렇게 사오셔가지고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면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껍질을 다 벗겨줄 거예요. 이렇게 껍질을 벗기시면 껍질이 아주 잘 벗겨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서 이렇게 여기 윗부분을 이렇게 딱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벗겨주시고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잘라가면서 껍질을 벗기면 이 껍질이 아주 잘 벗겨지거든요. 이렇게 끝에 꽁지는 또 반대쪽에서 이렇게 벗겨주시고요. 이 고구마 줄기 한 대는 이거 파란 줄기보다는 이 빨간 줄기가 맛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 빨간 줄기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 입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가면서 이렇게 껍질은 다 벗겨서 준비를 해주세요. 고구마 줄기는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줄기를 깨끗이 벗겨서 이렇게 잘 다듬어서 이거 데치기 좋은 크기로 그냥 미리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해뒀습니다. 고구마 줄기는 껍질을 이쁘게 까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안에 볶음에 들어갈 부재료로는 필르기로 빚어놓은 당근 조금과 홍청고추도 준비했고요. 파 흰대는 조금 절반 준비했고요. 양파는 이렇게 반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필르기로 빚은 당근은 이렇게 채를 썰어 줍니다. 그리고 대파 흰 바, 흰, 흰대 부분 절반은 이렇게 송송송 썰어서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양파 반 개는 꽁지를 따시고 이렇게 길이로 적당한 두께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 해주시고요.
붉은 홍청고추는 칼칼하게 매웁게 하실 것 같으면 땡초, 청양고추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매운 게 싫으시면 그냥 일반 고추 사용하셔도 됩니다. 얘는 볶는데 들어갈 거니까 아주 곱게 다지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절반 갈은 고추는 이렇게 어슷어슷 절반 갈라서 썰어주세요. 이렇게 볶음에 들어갈 부재료들은 준비를 하시고요. 이렇게 냄비에 물이 펄펄 끓고 있는데요. 이렇게 펄펄 끓고 있는 물에 천일염을 이렇게 한 스푼 넣으시고 이렇게 녹여준 다음에 이건 고구마 줄기 껍질 벗긴 거를 여기다가 넣고 데쳐줄 거예요. 오래 데치지 않아도 된답니다. 이거 한 번 더 볶을 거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데쳐주세요. 그리고 불을 끄시고 뚜껑을 닫고 약간 뜸을 들여서 이거 익혀줄 거예요. 펄펄 끓는 상태에서 그대로 두시지 말고 약간 이렇게 뚜껑을 닫고 뜸을 좀 들여주세요. 이렇게 뜨거운 물에 펄펄 끓는 뜨거운 물에 고구마대를 넣고 불을 켜서 뜨거운 물에 굴려준 뒤에 불을 끄고 뚜껑을 닫고 뜸을 좀 들여준 상태거든요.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가 담그고 불을 끄고 제 열에 뜸을 좀 들여줬더니 이렇게 날캉날캉하게 잘 익어졌잖아요. 이게 보통 이렇게 나물 데칠 때는 나물이 다 익을 때까지 끓는 물에서 익힐 생각하시지 말고 끓는 물에 넣고 뚜껑을 닫고 뜸을 들여서 자연스럽게 익혀주는 게 잘 익거든요. 이렇게 익어준 고구마 줄기는 이제 건져서 찬물에다가 얼른 헹궈줄 거예요. 찬물에다 담궈서 이 뜨거운 열기를 빼주고 이제 다시 양념을 해서 볶을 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해서 이제 찬물에다가 담궈서 열기를 빼러 가보겠습니다. 뜨거운 물에 데친 고구마 줄기는 이렇게 얼른 찬물에 담궈서 이 뜨거운 열기를 빼주세요. 그래야 색깔이 새파랗게 살아있거든요.
이렇게 찬물에 두 번 헹궈서 뜨거운 열기를 빼주세요. 이렇게 조물조물. 이 고구마 줄기에 두께가 있으니까 아직 이게 좀 미지근하니까 찬물에다가 담그시고 차가운 열기를, 뜨거운 열기를 완전히 빼주세요. 이렇게 볼을 준비하시고 여기에다가 데쳐서 물을 빼준 고구마 줄기를 넣고요. 이거는 진간장이에요. 진간장을 한 스푼만 넣으세요. 그리고 이거는 멸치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도 이렇게 한 스푼을 넣으시고, 이거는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한 스푼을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다진 마늘도 이렇게 적당히 한 스푼을 넣으시고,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조물조물 양념에 묻혀주세요. 이 고구마 줄기에 양념 간이 배이도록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겠습니다. 이렇게 양념에 좀 재워뒀다가 이 볶으셔야 이 고구마 줄기에 간이 들어가지고 이 맛있는 고구마 줄기 볶음을 해 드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양념에 조물조물 재워 두시고요. 이렇게 팬에 열이 오르면 식용유를 이렇게 적당히 조금 둘러주세요. 그리고 식용유 두른 팬에 양파를 넣고 볶아줄게요. 먼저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센 불에서 먼저 양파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다져준 대파와 당근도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이렇게 양념이 어느 정도 익어지면 양파는 거의 좀 투명해지고 당근도 열에 의해서 어느 정도 볶아지죠. 이렇게 볶아질 때 양념에 재워둔 고구마 줄기를 여기다 넣으세요. 이렇게 고구마 줄기를 넣고 홍청고추도 썰어둔 홍청고추도 여기다 넣으세요. 이렇게 서로 잘 어우러지도록 이렇게 두고 잠깐 여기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렇게 뚜껑을 닫고 잠깐 한 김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뚜껑을 닫고 양념한 고구마 줄기에 김이 한 김 오르면 이렇게 한 번 더 뒤적여서 볶아주시고 여기에서 간을 한번 봐보세요. 음, 이 상태에서 간을 보니까 제 입에는 조금 싱거워요. 싱거워서 저는 멸치 액젓을 한 스푼을 더 넣고요. 그리고 이건 매실청이에요. 매실청을 이렇게 한 스푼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양념물에 이렇게 뒤적여 주세요. 서로 간이 잘 배이게. 어, 이 상태에서 간을 보시고 여러분들 개인의 입맛에 맞게 양념은 더 추가를 하시면 되겠죠.
또 저는 이제 간을 한번, 마지막 간을 한번 볼게요. 음, 제 입에 딱 맞게 간간하게 이 맛있게 볶아져서요. 저는 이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를 할 텐데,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상태에서 개인의 입맛에 맞게 간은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진간장을 조금 더 넣으셔도 이 진간장 맛에 이게 아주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간장을 더 넣지 않고 멸치 액젓으로 마지막 간을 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고구마 줄기 볶음이 또 뚝딱 완성이 되었는데요. 요즘이 제철인 이 고구마 줄기로 이렇게 볶아 놓으면 아주 맛있는 밥 반찬이 된답니다. 저는 구로맘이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